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서 오세요. 당신 웬일이야? 어, 결혼하셨어요? <laughs> 아, 그렇게 안 보이는데. <laughs> 그런 소리 많이 들어요. 안녕하세요. 네. 당신 웬일이야? 어, 알고 보니까 오늘 우리 교감 생일이래. 아, 자리도 가까운데 모른 척하기가 좀 그래서 저기 화장품 하나만 골라줘봐요. 알겠. 이거, 갖다 주든가. 그래, 고마워. 어, 저, 포장은 내가 가면서 해가지고 갈게. 가요. 괜히 가게 들락거리지 마! 나보고는 남자 손님들 다 떨어져 나간단 말이야. 아니, 교감한테 잘 보여서 주임자리라 딸려면 확실하게 쏘든가. 뭐 하나 잘하는 게 없어. 아유, 저 쪼다. 아유, 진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네. 앉으시죠, 예? 진호가 여자애들 너무 괴롭혀서요. 어머님들 성화가 대단합니다. 죄송합니다. 니가 깡패야! 여자애들을 왜 때려! 으이씨! 저놈 자식 저거! 아휴, 정말야 하는 짓하고 지 애비랑 똑같애. 어. 그 남편이 들어왔으면 얼굴이라도 한번 쳐다봐라. 이거 가정을 뭘로 알고 이게 개떡같이 울어 이거! 가장 대접은 받고 싶은가 보네. 그럼 존경받게 행동을 해. 애비라고 허구한 날술 마시고 들어와서 무식하게 행패나 부리니 자식이 뭘 보고 배우겠어? 예스. 그래 나는 고등학교도 못 나왔다. 그게 그렇게 우스워? 아니 대학에서는 남편 무시하는 것만 배웠냐? 도대체 대화가 돼야지. 사람 무시하고 깔보는 그 눈빛. 정말 재수 없어. 성질 같아서는 그냥 확. 아유 처질 천박한 건 어쩔 수가 없어 아유, 이거 직구석이라고 아? 들어올 맛이나야지 정말. 약 드시고 조심하시면 가라앉을 겁니다. 진단서 좀 끊어주세요. 그래, 자 제순 한잔받읍시오 아유, 성사장형 오늘 서비스가 별로야. 고기도 질기고. 그렇다면은 내가 오늘 멋지게 이 차를 한번 사겠습니다.

너 화장품 가게 전에 자면서 하긴 남편 박봉으로 살면이 쪼들리겠다. 누가 그래? 나 집에 있기 심심해서 치미 삼아 하는 거야. 아니 그냥 난 네가 청년 때특게잘 나갔는데 그렇게 사는 게 안타까워서. 사람 패드라 참못 괜찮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됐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한다고 내가 해. 근데 먼저 나가. 그러든가 하도 되죠? 저분이 계산하셨습니다. 니가 한 짓이지 니가 얼마나 사람 소름끼치게 하는 여잔 줄 알아? 아유 이걸 그냥 그래 쳐 쳐봐 그게 다니 네 무덤 파는 짓이니까 내가 그동안의 진단서 다 만들어 놨어 아유 잘났다 인물났다 그냥 나가 이 집에서 당장 꺼져 버려 아이고 누가 그러면 겁날 줄 아니? 나간다 당장 나가 <laughs> 이아 아이, 이거 좀 보십시오. 내가 이런 여자고 이거 이거 어떻게 살겠습니까? 네? 네? 사실 말죠. 이혼 청구는 이 사람이 할게 아니라 내가 먼저 해야 마땅하다고 생각하는 바입니다. 예, 그동안 모아온 진단서예요. 하도 사람을 무시하고 그냥 속을 뒤집어서요. 하기면 내가 이렇게 퉁 밀었더니요. 지가 가서 부딪치고 겹질려서 그런 걸이 생사람 잡는 겁니다. 이거 다 하... 거짓말이에요. 이 사람 거짓말에 속아서 제가 결혼까지 했으니까요. 당신이 인류 대학을 나왔어? <laughs> 싸움질하다가 고등학교 중퇴했고, 포장마차도 사업이랍시고 사장님 행세를 안 했나? 결혼하기 전에뭐 여자한테 사탕 발림 안 하는 남자 어디 있습니까? 에? 아유 나도요 뼈빠지게 돈 벌어가지고 이런 여자 먹여 살리고 싶은 마음 없어요. 누가 누구를 먹여 살리는데? 나 사는 거 보기 딱해서 친정서 고깃집 하나 내주니까 물 만난 고기처럼 이 남자 저 남자 그냥 술만 푸는 주제. 아이고 그깐너 조금 보태 가지고 그거 생사 끝맞네. 그리고 접대차 마시는 술, 어? 그거 다 우리 집 매상하고 다 직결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접대차 젊은 여자 만나서 가발 뒤집어 쓰고 스티커 사진이나 찍으러 다니나 보지? 그 여자는 친구 여동생이야. 생사람 잡지 마라. 그리고 내가 그 여자하고 한 침대에서 뭐 뒹구는 거 봤어? 당신으로 봤어! 무슨 얼어죽을 놈의 조종기간이야나 원참, 당신 나한테 위자료 받을 생각 요만큼도 하지 말어, 어? 위자료는 내가 받았으면 받았지 난한 푼도 줄 수가 없어, 알았어? 대체 무슨 일이야? 말좀 해봐, 어? 나 이혼한다. 자식 놈 생각해서 그냥 살려고 했어. 근데 이번에 결심하게 된건 순전히 너 때문이야. 저기라나 인생은 딱한 번뿐인 거야. 더 늦기 전에 당신이 나랑 새 출발하자. 아, 글쎄 난 모르겠어. 애는 어떡하고? 애들이 우리 인생 살아주는 거 아니잖아. 난 한다면 하는 사람이야. 남은 인생 당신한테 걸겠어. 내가 당신이 하자는 대로 내가 다 할게. 미국 유럽 여행 다니면서 우리 멋지게 한번 살아보자, 응? 이대로는 못 살겠어요. 남편이랑 하루라도 더 살다간 전숨 막혀 죽어버릴 거예요. 전 아직도 제가 왜이 사람 손에 이끌려서 이 자리까지 나와 앉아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부인께서는 남편의 어떤 점이 가장 힘드셨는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사람이 얼마나 쪼잔한지 글쎄 매일매일 가계부를 검사하는 거예요. 월급은 직거리만큼 받아오면서 동전 한 입까지 챙기니 정말 안 당해본 사람은 몰라요. 열흘도 안 돼서 제한달 봉급을 다 써버리는 겁니다. 하루 건너 한 번씩 외식이죠. 철마다 다다리이 사람 의상 들여오죠. 정말 감방하기 힘들었습니다. 유미란 씨 지금 말씀하신 것만 가지고는 이혼이 성립되기 어렵습니다. 아니 무턱대고 이혼을 하자고 했단 말이야? 뭐 방법을 응. 찾아봐야지 뭐. 잠깐 쉬었다가 시작. 삼만 원에 계산은 음. 이걸 하면 되겠지? 네이옆에내를 어? 그냥 <laughs> 어떻게 해, 자기야? 어, 나 무서워 죽겠단 말이야. 누가 먼저 꼬셨니? 그 작자 뭐래든 호강 시켜준다고 여행이나 다니면서 멋지게 살자 그러든? 그게 그 사람 전매 특허인데. 하긴. 똑같으니까 붙어 먹었겠지네희둘각 해. 해 여보세요 네, 그렇습니다만 이런 것만 봐서는 확실치가 않습니다 믿기 싫은건 아니시고요? 일단 알아보겠습니다 어머, 정말 미친 여자 다 보겠네 요즘 정신 나간 사람 은은가봐 정말로 그런 짓안 하는 거야? 정말 나서 억울해 당신이 그 미친 여자 말을 믿는 거야 내 말을 믿는 거야? 너 어. 어디 좀 봐봐. <laughs> 이게 다 당신 마누라 때문이야. 어차피 우리 둘은 서로 안 맞는 사람들끼리니까 내가 재산 반쪽 잘라줄게. 응? 누구 마음대로? 내가 당신이라는 사람한테 동전 한 입이라도 줄줄 줄 알아? 무일푼 알거지로 만들어서 쫓아내버릴 거야. 그럼 그 기집애가 곁에 붙어 있긴할것 같아? 에휴, 이거 정말 보자 보자니까 그냥. 좀따라십시오아저김 선생님. 아, 예. 너... 어머. 참나 의 세상이 아무리 좁다지만 어디 저 조용한 데로 가시죠. 제말 그렇게 못 믿으시더니 부인이랑은 이혼하실 건가요? 그렇게 간단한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인간들은 뜨거운 맛을 보여줘야죠. 제 직업이 직업이니만큼 제가 만약 이혼하게 되면은 교사 생활도 그만둬야 되겠죠. 구덕이 무서워서 장못딴걸순 없잖아요. 조그만 장사라도 하실 수 있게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제가 받을 위자료 계산해보니까 꽤 되더라고요. 음, 얼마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에휴, 오히려 잘된 거야. 이 판사 판 한번 부딪혀보는 거야. 뭘 어쩌게? 아니, 내가 당신 남편을 만나겠다 이거야. 송영철이라고 합니다. 후, 죄송합니다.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이게 보통 일입니까? 인간적으로 정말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 아 여기 웬일이야? 제가 나오시라고 했습니다. 어떤 일이건 당사자들끼리 다 만나서 얘기하는 것이 훨씬 낫지 않겠습니까? 한방 맞았나 보지? 보기 좋네. 대체 가정 있는 사람들이 이게 무슨 짓거리들입니까? 사랑이죠. 아저 사설 길게 늘어놓고 없고 그래. 어떻게 하시작정해요? 하시는 대로 따라야겠지요. 살고 안 살고는 내가 결정해. 내가 아무리 잘못한 일 있어도 나 때리는 사람이랑은 나도 못 살아. 너이 남자랑 살면 안 맞고 살것 같니? 이 남자 유일한 특기이자 취미가 주먹 휘두르기야. 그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때리는 것도 사람 봐서 때리는 거지 나는 보는 것만으로도 아깝다던데 입 닥쳐 뭘 잘했다고 나서 배워 먹지 못해가지고 그렇게 많이 배우고 잘난 여자가 왜 남편 간사나 제대로 못했을까? 창피한 것도 모르고 창녀 같은 게 뭐? 나이 자리에서 분명히 밝혀 연수 아빠 나이 여자 때문이라도 이 남자랑 꼭 살아 그럼 얘기 더 길게 할게없나 우린 이대로 나가서 고발장 쓰면 되는 거니까 당신들 두 사람 내꼭 감방에 처넣을 거야. 내 인생 끝났어. 교직 생활이고 뭐고 내 인생 다 끝났다고. 제발 저 진정 마시고요. 우리 저 이성적으로 해결을 하십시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글쎄 뭐 일단 얘기부터 들어보시던가요. <laughs> 어? 둘이 콩짜리 잘 맞아? 이거 무슨 썸생 있는 거 아니야? 모눈에 모만 보인다고 다 너희들 같은 줄 알아? 야씨난너아 야! 아이고 정말 내가 이 동네 뜯은가 해지 야 아유 망신스러워서 아유 도대체 당신 본심이 뭐야 어차피 당신 나랑 같이 살거 아니잖아 그렇다고 곱게 보내줄 줄 알았어 당신이랑 그 기집애랑 신나서 살라고 내 인생 망쳐놓고 당신을 행복하게 잘살줄 알았어 너만 인생 망쳤니? 또 인생 망쳤어. 어, 불쌍한 건 나야 나. 그래. 어차피 망친 인생 당신까지 끝장내주겠어. 당신이 아까워하는 게 있다면 철저하게 깨뜨리고 밟아버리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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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어, 아니, 어, 왜? 어, 왜? 왜? 왜. 야. 왜. 어, 야. 때때로 우리 인생은 한편의 코미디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한 가정이 진흙탕으로 변하느냐 아니면은. 꽃밭으로 가꾸어지느냐 하는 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어떤 모습으로 남아있기를 바라십니까?